안녕하세요. 미국주부입니다. 우리가 구글에서 이 웹사이트들이 노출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들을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제가 Anchor Text에 관련해서는 영상을 따로 만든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전에는 그냥 짧게 짧게 설명만 하고 그리고 넘어갔었는데, 오늘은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구글에서 노출되는 그 중에 하나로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따로 영상을 찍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만들게 됐습니다. Anchor Text 그리고 Internal Link 여러 가지 이름들이 있어요. 우선 짧게 그게 뭔지 설명을 드리자면요. 우리가 article을 하나 들어가요. 예를 들어서 article을 하나 클릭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밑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 이 텍스트에 링크가 걸려져 있어요. 이렇게 링크가 하나씩 걸려져 있는 게 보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plugin들, 이렇게 plugin도 이용이 되고 이런 식으로 링크가 다 걸려져 있어요. 만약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게 되면 나의 다른 페이지가 또 여기에서 링크를 클릭을 하게 되면 또 다른 페이지가 열립니다. 그러니까 내 페이지에서 내 페이지로 그렇게 계속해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거미줄처럼 다 연결을 시켜 놓는 거예요. 내 웹사이트 안에서 전부 다 연결, 연결, 연결을 시켜 놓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구글에서는 이 모든 페이지가 제가 오백 개의 페이지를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블로그 글을 적었다 하더라도 모든 페이지가 전부 다 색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인덱스가 백 퍼센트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많은 페이지들을 색인을 시켜주고 구글에 노출을 시켜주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색인이 되는 페이지들 그리고 색인이 되지 않는 페이지들 이걸 전부 다 연동을 시켜놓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에 관련해서도 영상으로 몇 번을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고 코멘트로도 제가 말씀을 몇 번 드리기도 했었어요. 누군가가 저한테 물어보셨을 때. 그렇게 하면 색인이 될 수 있는 찬스가 좀 더 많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구글에서는요, 어떠한 글에 링크가 걸려 있는지도 봐요. 그래서 이 링크가 걸려 있는 이 텍스트, 그리고 이 안에 이걸 클릭을 했을 때 어느 페이지로 가고 그 페이지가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 혹시 비슷한 주제인지 똑같은 내용인지 이제 그런 걸 보고 색인이 되기도 하지만 색인이 되어야지만 구글에서 키워드로 노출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링크를 정하실 때도, 이 링크를 넣으실 때도 어떠한 텍스트, 말이 되어야 돼요. 꼭, 꼭 말이 돼야 돼요. 만약에 정말 말도 안 되게 뭐 month 그리고 점 찍 뒤 article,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이렇게 말이 안 되는 곳에 링크를 걸으시면 또 안 됩니다. 그래서 말이 되는 곳에 꼭 링크를 걸으셔야 돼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저는 웹사이트 지금 자동 블로그하고 연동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웹사이트를 만들 때마다 페이지를 큐 앤 에이 페이지 아니면 에프에이큐 페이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놔요. 그럼 이제 큐 앤 에이 페이지 이런 데 들어오게 되면 사람들이 제일 질문을 많이 하는 그런 글들을 이 페이지에 집어넣거든요. 그럼 제가 예를 들어서 하나를 클릭을 하고 이 페이지를 보여드리자면 이게 저의 메인 키워드예요. 그럼 이 키워드가 그대로 우리 이 링크 이 제일 위에 도메인 주소 바로 옆에 나오는 그 링크 있잖아요.
이 링크가 그대로 이 키워드가 보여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글을 올릴 때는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이곳에 노출이 되게끔 항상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자동 블로그를 이용을 하다 보니까 웹사이트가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모두 다 하나하나 체크를 하지는 못하는 거는 조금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뭔가 좀 더 자동화를 만들어서 계속해서 페이지를 생성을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아니면 비슷한 주제를 가지고 계속해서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중요한 건요. 이 키워드가 우리가 이미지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미지 이름이 나오거든요. 이 이미지 이름하고 그 다음에 타이틀, 제 그 키워드하고 정확하게 매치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 키워드 그리고 링크가 어디에 달렸는지 그런 것들이 전부 다 구글에서 노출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 링크들을 어떻게 걸어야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좀 더 쉬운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만약에 자동 블로그를 이용을 하시면 우리가 이 프로그램에 들어오게 되면 제일 밑에 Add Internal Link라고 돼 있고요. 그리고 이건 베타 버전이라고 적혀져 있고 지피티 사를 이용을 합니다. 자동 글을 쓰게 되면 선택권이 있어요. 우리가 지피티 사를 이용을 할 것이냐, 지피티 삼 점 오를 이용을 할 것이냐, 이거를 우리가 결정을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지피티 사를 이용을 해서 article을 전부 다 적거나 아니면 아웃라인만 적게 한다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링크를 걸게 하면요. 아무래도 비용이 좀 더 비싸지는 건 있어요. 근데 이게 좀 부담스러우시다. 그러면은 이 지피티 사 이거를 이용을 하시지 마시고 저는 플러그인을 하나 이용을 하고 있어요. 여기 이제 워드프레스 뒷면에 들어가면 이렇게 똑같이 다, 다 똑같이 생겼어요. 디자인을 따로 입히시지 않으시면 저랑 똑같이 나오실 거예요. 왼쪽에 보시면은 Link Whisper이란 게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무료 버전 이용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글 혹은 영어로 되어 있으면 포스트라는 곳에 들어가서 여기 글들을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링크 이 페이지를 하나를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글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제일 밑으로 내려가요. 그럼 제일 밑으로 내려가면 suggested link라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한번 봐요. Improvements and Optimization. 어, 이게 내 페이지하고 딱 뭔가 매치가 되는 게 있다. 여기 밑에 내 웹사이트에 링크가 나와요. 페이지, 이 글 안에 있는 이 내용하고 요 페이지하고 뭔가 연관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되시면 요 링크를 클릭을 합니다. 카피 링크를 클릭을 하시고요. Scroll to text라고 나와요. 그럼 그걸 클릭을 하시면 위로 올라가셔서요. 이렇게 하이라이트 되거든요. 그럼 이걸 그대로 다시 하이라이트 해서 입혀주기만 하면 돼요. 업데이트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의 다른 페이지가 연동이 됐어요. 그러니까 링크가 걸려진 거죠. 이렇게 internal link를 넣으시는 방법이 있어요. 아니면 빠르게 링크를 넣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Link Whisper이라는 이 플러그인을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구매를 하시는 거는 뭐 열 개 웹사이트에 백육십칠 불이고 만약에 요거를 클릭하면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가격이 요 정도 되는데 이게 일 년, 일 년에 한 번씩 그렇게 차지가 되는 그 가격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십 불 정도 discount를 주는 곳도 있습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제가 이 프리미엄 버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어떻게 다른지. 만약에 프리미엄 버전으로 구매를 하시면요. account에 들어가시면은 프로 버전, 그러니까 프리미엄 버전 plugin을 따로 다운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install을 클릭을 하시고 activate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라이센스를 하나 주거든요. 그래서 라이센스를 집어 넣으시기만 하시면 돼요. 아까 약간 주황 색깔 그 텍스트였다면 지금 파랑 색깔로 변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십 개 사이트하고 연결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제가 가는 곳은 complete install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링크 run link scan을 하십니다. 그러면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어떠한 페이지가 어 벌써 다 됐네요. 제 생각엔 한 이십 초, 삼십 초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케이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지금 팔백칠십 개 그리고 link found가 오천오백 개를 찾았고 internal link가 삼천칠백 개가 있다고 나오고요. 그리고 요 post, orphan post라고 해서 이게 삼백팔십 그리고 broken link도 보여지고 사공사 페이지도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 보시면 안에 있는 링크들 그리고 바깥으로 나가는 링크들이, 그래서 이 페이지 안에서 한눈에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어떠한 페이지가 링크가 걸려 있는지 그런 걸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선 제가 제일 빠르게 뭔가 이용을 하는 거는요. 여기 이 여기에 들어가요. 삼백팔십구 개의 페이지가 링크가 제대로 들어가 있지 않은 페이지들이 그렇게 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들어가서 한번 봐요. 어떠한 페이지가 있는지. 이제 무료 버전은 이 add라는 링크가 없어요. 요 클릭하는 게 없는데 만약에 이 add를 클릭을 하게 되면요. 요 페이지가 나오는데 너무 많은 웹사이트 페이지들 있잖아요. 그럼 거기 안에 사용을 했었던 태그 그리고 키워드에 매치가 되는 거를 클릭을 하시고 Regenerate Suggestion을 클릭을 합니다. 그럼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저는 또 제일 첫 번째 거 클릭을 한번 해봐요. 그럼 요, 이렇게 몇 가지가 나왔어요. 그럼 이렇게 보시고 이게 어떠한 텍스트에 잘 들어갔는지 보신 다음에 이걸 check all을 한 다음에 add link를 클릭을 합니다. 그럼 된 거예요. 그러면 한, 한 또 이것도 이십 초, 삼십 초 정도 되면 자동으로 링크가 다 걸려집니다. 왼쪽에 보시면 이 auto linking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들어가서 보게 되면 근데 이곳은 우리가 키워드를 하나씩 하나씩 집어 넣어야 돼요. 그래서 조금 이것도 뭐 모든 게 다 자동은 아니죠. 근데 이렇게 링크를 집어 넣으면 어쨌든 앞으로 계속 만들어지는 페이지에는 링크가 걸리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블로그 post 글 적혀져 있는 곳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링크를 클릭을 해서 드래그 위로 올라가서 그 텍스트에다가 링크를 집어넣는 방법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쭉, 쭉 밑으로 내려오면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클릭을 해서 필터를 이용을 해서 페이지를 찾아서 아니면 한 번에 전부 다 뭐 다 선택을 해서 링크를 한 번에 집어넣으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조금 더 편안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걸 완전히 자동으로 링크를 걸어주고 이런 거를 좀 많이 찾아보긴 했었는데, 그나마 우리가 자동 블로그에 이용을 하고 있는 그 internal link 지피티 사를 이용을 한 그게 제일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웹사이트가 너무 많아지고 정말 많은 글들이 하루에 뭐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까지 모든 웹사이트에 계속 올라가게 된다면 그 정말 정신이 없거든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수동으로 거는 것도 솔직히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자동 블로그를 이용을 하는 것도 좋지만, 근데 너무 글들이 많이 올라가게 되면 비용이 또 그만큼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에 몇백 개씩 막 글들이 자동으로 올라가는데 거기에 또 링크까지 걸어주고 이러면은 정말 좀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챗지피티 에이피아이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글을 적어주고 링크를 걸어주고 있어요. 제가 또 워낙 막 많이 쓰다 보니까 그게 limit이 있거든요. 우리가 사용을 할 수 있는 그 limit이 있는데 그 limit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계속해서 올라가서 아무래도 저는 챗지피티가 제일 좋아하는 고객이 되지 않을까 나중에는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너무 웹사이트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저는 자동 블로그 제일 높은 버전을 구매를 했어요. 그게 한 달에 삼천 개까지 글을 써서 올릴 수 있는 건데 아직까지 삼천 개를 다 써보진 못했지만 그래도 그렇게 좀 많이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웹사이트를 이용을 해서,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웹사이트를 만들고 있어요. 그렇게 완전 자동으로 하시길 원하신다 그러면은 우리가 자동 블로그 포스트 프로그램을 연동을 해서 이렇게 링크를 걸어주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지금 제가 보여드렸 플러그인을 이용을 해서 링크를 걸어주는 거죠. 그리고 제가 또 다른 걸 이용을 하는 게 이것도 플러그인이에요. 이렇게 보여지게 하는 것도 이용을 하고 있어요. 다른 페이지들이 노출이 되게 이런 것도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좀 많은 것들이 자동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끔, 그래서 제가 손이 좀 덜 가고 그 시간에 다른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걸 저는 더 선호를 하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웹사이트가 한 세 개 이하 정도 되는 경우라면 만약에 다섯 개까지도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다섯 이상이 되면 그때부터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좀 관리하시기 조금 힘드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프리미엄 버전이라든가 프로 버전이라든가 이런 돈을 내고 사용해야 되는 그런 거 이용을 하셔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저도 프리미엄 버전 이런 거 이용을 하시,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전에도 그렇게 하진 않았었고 한 뭐 한 달에 한 번이든 일주일에 한 번이든 이렇게 시간 딱 내가지고 그날만 이런 식으로 링크를 걸어놓는 작업을 한다거나 이렇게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링크들 같은 경우는 구글에서 노출하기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저는 좀 많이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Anchor text, internal link, external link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뒷면으로 들어가서 Rank 에스이오를 이용을 하시든 아니면 요아스트든 이런 구글에서 노출되는, 노출되는 걸 도움을 주는 그런 플러그인이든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시면 이 링크 만드는 것 자체가 얼마나 중요한지 좀 자세히 적혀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뭔가 이걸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푸시하는 건 아니지만 근데 정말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싶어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